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제 그 다음 부분부터 해야 되겠네요. 178쪽이네.
예.
예, 자, 읽어볼까요?
사실 실험의 목적은 따로 있었다. 자, 실험 참가자들에게 보여준 동영상 중간에는 고릴라 의상을 입은 한 학생이 걸어나와 가슴을 치고 퇴장하는 장면이 무려 9초에 걸쳐 등장한다.
이거 때문에 했구나, 그죠?
예.
고릴라. 아, 근데 이게 뭐 어떤 일이 일어났죠?
자, 재미있는 사실은 동영상을 본 사람들 중 절반은 자신이 고릴라를 보았다는 사실을 전혀 인지하지 못했다는 것이다.
아, 신기한 일이네요.
예.
예.
나머지 절반은 고릴라를 알아보고 황당하다는 반응을 보였다. 심지어 고릴라를 인지하지 못한 이들에게 고릴라의 등장 사실을 알려주고 동영상을 다시 보여주자 분명 먼저 본 동영상에서는 고릴라가 등장하지 않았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었다.
네.
그러면서 실험자가 자신을 놀리려고 다른 동영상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냐는 의심을 하기도 하였다.
아, 뭐 이 실험의 결과에 대해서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했나가 나오고 있네요.
예.
네.
도대체 왜 이들은 고릴라를 보지 못하는 것일까?
아, 또 묻고 있네요.
예, 그죠.
그러면 또 답해 주겠네.
예, 답을 해줄 거예요. 자, 데니얼 사이먼스와 크리스토퍼 차브리스는 자, 이를 무주의 맹시라고 칭했다.
뭐라 했다고 이걸?
무주의 맹시.
아, 중요하겠네, 그죠?
예. 자, 이는 자, 시각이 손상되어 물체를 보지 못하는 것과 달리 물체를 보면서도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를 말한다.
이거 뭐예요? 이걸 뭐라고 하지, 이런 걸?
무주의 맹시.
아, 무주의 맹시의 개념이네.
예, 개념이죠. 예.
개념 중요하다, 그죠?
예.
네.
자, 두 눈을 멀쩡히 뜨고 있는데 보지 못한다고 정말 황당한 소리이다. 하지만 우리는 늘 이런 경험을 한다. 실연한 뒤에는 유난히 행복한 연인들의 모습이 눈에 자주 띄고 오랜만에 만난 아버지의 늙은 모습에 마음이 짠했던 날에는 유독 나이든 어른들의 모습이 눈에 들어온다.
이걸 갖다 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예, 앞에서 개념에 대해서 언급을 했잖아요.
예.
근데 개념은 너무 어려우니까 그 예를 들어서 그냥 이야기를 해주고 있네요.
예, 예. 예. 아, 뭐, 무주의 맹시에 대한 예를 들어서 이야기를 해주네요.
쉽게. 예. 예.
예.
자, 이러한 장면들은 어찌나 자, 그렇게 내 마음이 요동칠 때에 잘 맞춰 나타나는지. 자, 하지만 당연하게도 세상이 내 마음에 맞게 움직여줄 리는 없다.
뭐, 여기까지를 갖다 요약한다면은, 예.
뭐 당연히 무주의 맹시 개념이죠.
아, 여기는 무주의 맹시의 개념이 중요하다.
예, 개념에 대해서 언급을 하려고 한 거니까요.
예.
그 사례 제시도 마찬가지고.
예. 제가 한번 읽어볼까요?
예, 예.
고릴라는 어디에나 언제나 존재한다. 고릴라가 다 있어요?
다 있나 보다.
예? 여기도 고릴라가 있나?
예, 고릴라.
무슨 말이죠, 이거는?
근데 앞에서 그 고릴라를 보고도 인지를 못했잖아요, 사람들이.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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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그 어떤 비유적인 표현이겠죠. 보고도 인지하지 못하는 어떤 대상을 비유하고 있는 표현으로 사용됐겠죠.
예. 어. 아, 그렇구나. 그거 우리가 봤는데도 모르는 걸 고릴라라고 그렇게 비유적으로 표현했네요.
예, 예, 고릴라.
그러면 다만 내가 이를 인지하지 못했을 뿐이다.
예.
그들은 갑자기 새롭게 나타난 것이 아니라 평소에도 늘 존재했다. 하지만 평소엔 주의 깊게 보지 않아서 인식하지 못했던 것을 비로소 오늘에서야 뇌가 인지한 것이다.
예.
여기까지 또 요약을 한번 해줘야 되겠네요.
뭐 무죄의 맹시 있죠.
네. 네.
이거는 우리 주변에서 흔하게 일어나는 일이다.
네. 네.
그 말이죠.
여기까지 가운데 첫 부분이에요.
예, 가운데 첫 부분이죠.
예. 여기까지 다 요약하면은 전부 다 무슨 말이 있었죠?
여기 뭐 무주의 맹시 뭐 개념에 대해서도 언급을 하고, 자, 그 다음에 여기 뭐 고릴라 뭐 실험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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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실험 소개도 하고 뭐 그랬죠.
예. 그러면 뭐 간단하게 하면은 뭐 고릴라 실험을 통해서 무죄 맹시 개념을 설명했다.
뭐 그런 개념을 설명했다. 뭐 그 정도로 이해하면 되겠네요.
아, 그런. 예, 이제 그러면은 가운데 두 번째 부분이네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경로로 세상을 보는 것일까요?
아, 이제 바꿔버리네요.
예,
이제 고릴라 이야기를 안 하고.
예, 질문을 통해서 화제를 바꾸고 있어요.
예, 예. 아, 바꿔버렸네.
자, 우리의 신체는 자, 눈만이 빛을 인식하고 받아들일 수 있게 진화해왔다. 그래서 눈이 손상되거나 다른 이유로 기능을 잃게 되면 우리는 그 즉시 빛 한 점 없는 어둠 속에서 갇히게 된다. 하지만 눈 자체가 세상을 인식하는 것이 아니다.
그러면 눈 자체가 세상을 인식하는 게 아니면은 뭐가 인식을 하지? 예.
눈동자를 지나 자, 눈알 안쪽으로 파고든 빛은 망막의 시각세포에 의해 전기적 신호로 변환한다. 자, 그리고 이 신호가 시신경을 통해 눈의 반대편, 즉 뒤통수 쪽에 위치한 뇌 시각 피질로 들어가야만 자, 우리가 비로소 세상을 본다고 느낀다.
네, 왜 본다? 이런 거 갈로치놓고 느낀다. 이렇게 해놓은 건 뭐죠? 왜 그랬지?
뭐 실제로 세상을 온전히 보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자, 그런 것이 되겠죠.
아, 그래요? 여기는 또 뭐 어떤 이야기가 나온 거죠? 눈동자를 지나 여기서부터 한다면?
뭐 우리가 뭐 시각 정보로 인식하는 과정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죠.
아, 시각적 정보를 인식하는 과정. 이것도 뭐 한번 봐야 되겠네요. 과학이긴 하지만.
아, 그런데 여기서 그 다른 앞에 있는 내용들은 그렇게 뭐 어려운 내용이 없었죠.
예. 예. 예.
근데 여기서 뭐 과학적인 어떤 그런 내용들이 나와요.
네.
그러니까 뭐 이거 뭐 내용 일치 뭐 이 부분에서
네. 차례대로 이렇게 다 이건 잘 알아야 돼. 그죠?
예, 뭐 비문학이에요, 비문학.
이거 완전 비문학이네. 예.
예.
그럼 또 읽어볼까요? 내가 읽을까요?
제가 읽을게요, 그러면.
아, 네.
자, 시각 피질은 단일한 부위가 아니라 현재 밝혀진 것만 약 30개의 영역으로 구성된 복합적인 영역이다.
네.
시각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들이고 물체의 기본적인 이미지인 선과 경계, 모서리를 구분하는 V1, V2 영역을 비롯하여 형태를 구성하는 V3, 색을 담당하는 V4, 운동을 감지하는 V5, 자, 그리고 자, 이 밖에 다른 영역이 조합되어 종합적으로 사물을 인지한다.
자, 여기까지 또 요약을 하면은,
시각 피질의 그 영역별 역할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죠.
네. 아, 시각 피질의 영역적 역할.
예.
그러면 제가 좀 읽어볼까요?
예.
이들은 각각 따로따로 의미 있는 존재가 아니다.
여러 개의 악기가 모여 각자가 정확한 순간에 정확한 음을 연주해야 제대로 된 음악을 전할 수 있는 오케스트라처럼 모든 영역이 각자의 역할에 맞게 일시에 조율되어야 세상을 바라볼 수 있다. 여기 뭐.
이거 뭐 유추 방식이네요.
아, 이게 유추의 방식이에요?
유추의 방식인데 우리 앞에서 그 반통의 물인가요?
예. 예.
거기에서도 유추가 좀 사용이 됐었죠?
아, 맞죠, 맞죠.
그죠?
예.
반통의 물에서도.
예, 유추의 방식, 유비추론, 이거 좀 알아야 되는데.
예.
네, 친구들 다 알겠어요. 한번 설명해 줘야 되나 또?
이거 뭐 수업 시간에 그냥.
아, 수업 시간에 한번 해줄까요?
예.
예.
앞에서도
같은 피아니스트가 같은 곡을 동일하게 연주해도 피아노 건반이 몇 개 사라지거나 음이 제대로 조율되지 않으면 결과물이 달라지는 것처럼 우리의 눈이 같은 것을 보더라도 시각 피질의 각 영역이 제대로 조율되지 않으면 세상을 같게 볼 수 없다. 여기까지 뭐 요약하면 어떻게 되죠?
볼 수 없다. 그러면 이거는 결국에 그 시각 피질 있죠.
예.
자, 각 영역의 역할에 맞게 그 조율되어야 하는 어떤 이유 있죠.
예. 아, 이유를 갖다 설명하고 있네요. 여기까지 제가 조금 더 할까요?
예, 좀 더 하죠.
예를 들어 시각 피질의 V4 영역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면 생명이 아니었던 사람도 세상이 흑백으로 보이며 V5 영역이 손상되면 질주하는 자동차를 보아도 그것이 느리게 움직이는 것처럼 보인다. 여기 뭐예요? 예를 들어서 설명했네요.
<laughs> 예를 들어 설명하네요.
네, 구체적 예시를 갖다 들었네요. 네.
예, 근데 진짜 여기서 선생님 보면 뭐 과학적인 거잖아요. 이게 뭐 과정도 나오고 뭐 인식하는 과정도 나오고 그러잖아요.
예. 예.
근데 이거는 뭐 그 내용 일치 있죠.
예.
그 내용 일치로 되게 딱 좋은 것 같아요. 말 바꿔가지고.
예, 이걸 뭐 짧게 이야기하면 시각피질의 각 영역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할 경우의 예를 들어줬네요.
그죠? 예, 그렇죠.
예. 그만할까? 더 읽을까?
좀만 더 할까요?
아, 그럼 한 문단만 더 하고 그만합시다.
예.
예?
예?
한 문단만 더 하자고. 예, 시작!
자, 뇌의 많은 영역이 오로지 시각이라는 감각 하나에 배정되어 있음에도 세상은 워낙 변화무쌍하기 때문에 눈으로 받아들이는 모든 정보를 뇌가 빠짐없이 처리하기는 어렵다. 그래서 뇌가 선택하는 전략은 선택과 집중, 적당한 무시와 엄청난 융통성이다. 우리는 쥐의 꼬리만 봐도 벽 뒤에 숨은 쥐 전체의 모습을 그릴 수 있으며 빨간색과 파란색의 스펙트럼만 봐도 그 색이 주는 이미지와 의미까지 읽어낼 수가 있다. 하지만 자, 이것은 때와 장소, 현재 관심 대상과 그 수준에 따라 달라진다.
이거 뭐예요? 쥐의 꼬리 이건 이야기는 왜 했죠? 쥐꼬리는?
쥐꼬리요?
예.
글쎄, 왜였을까요? 또?
왜 했는고?
궁금하네요.
쥐꼬리를 왜 이야기했을까?
그게요.
예. 이거 뭐냐, 구체적 예시를 갖다가 넣어가지고 더 쉽게 이야기해 주려고 쥐꼬리를 넣은 것 같아요.
그죠? 예.
예.
자, 앞에서 보았듯이 자, 우리는 하나에 집중하면 다른 것은 눈에 빤히 보여도 인식하지 못하고 지나칠 수가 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자, 눈으로 보는 정보를 다 믿을 수 없다는 이유가 되겠죠.
아, 그렇죠. 눈으로 보인다 다 믿을 수는 없구나, 그죠? 예.
즉, 우리는 정말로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보기 싫은 것에는 눈을 찔끔 감는 것이다.
아, 여기까지 요약하면은
그 어떤 뇌 얘기가 나왔지. 뇌의 많은 영역이 오로지 시각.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뇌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뇌의 선택 전략이죠. 그 정보 처리를 위해서 뇌가 어떤 전략을 선택하는지.
아, 정보 처리를 위해서 내가 이 뭔가를 선택을 하는구나, 그죠?
예.
예, 오늘 여기까지 갈까요?
예, 그러면 다음 시간에 보죠.
예. 예.
안녕.
안녕.